코트만큼 구매에 신중한 품목이 있을까요? 실루엣이 어떻고 디자인이 어떻고 원단이 안 좋으면 절대 손이 안 가는 게 코트인데요. 원단이 보여지는 면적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당연히 더 중요하겠죠. 원단은 정말 잘 따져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20대 때부터 실제로 지금까지 구매하지 않더라도 숨어있는 브랜드나 제품을 digging하고 아이쇼핑하는 게 취미인데요. 제가 찾아본 제품들 소개시켜드릴게요. 국내 domestic 브랜드, 컨템 브랜드, 해외 브랜드까지 세 가지로 분류했고 원단, 실루엣, 디자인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성비, 디자인까지 챙긴 국내 브랜드입니다. 인사일런스-캐시미어 더블 롱 코트. 약 10년 전 분트 콜라보 제품으로 처음 선보이고 강동원님이 착용해서 정말 유명해졌었던 제품과 동일한 디자인의 코트입니다. 원단은 달라졌지만 아직 그 명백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울 80, 캐시 20 혼용을 가지고 있고 울마크 컴퍼니의 인증 마크를 달고 있습니다. 인사일런스가 오랫동안 판매하는 시그니처 제품이기 때문에 코트를 갓 입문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특히 대학생부터 사회초년생분들께 추천해드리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double breasted 여밈과 오버사이즈 핏을 가지고 있고 피코트에 주로 사용되는 얼스터 라펠의 형태를 띠고 있네요. 현재 공식 홈페이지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로 50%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으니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서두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마펠 캐시미어 피크드 더블 코트. 이태리 마펠사의 원단을 사용한 peaked 더블 코트입니다. 중량감과 탄탄한 원단감이 느껴지는 원단을 사용했고 peaked 라펠과 어깨에 패드를 넣어서 각지게 떨어지는 실루엣으로 남성적인 무드가 느껴지는 제품인데요. 요즘 이렇게 시크한 맛이 느껴지는 각진 어깨 제품들이 많이 보이는데 현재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 중인데 마펠사의 원단까지 사용했으니까 이 제품으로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드로우핏-프리미어 퓨어 캐시미어 로브 더블 코트. 울캐시 8020의 비율의 원단을 사용한 더블 코트입니다. 인사일런스 더블 코트와 마찬가지로 울마크 컴퍼니 인증 마크를 달고 있고 전체적인 느낌은 비슷한데 실루엣에서 약간의 차이가 나는데요. 인사일런스 제품이 좀 더 정돈된 느낌이 있다면 이 드로우핏 제품은 좀 더 여유롭고 유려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브라는 이름답게 허리에 벨트가 있어서 취향대로 묶거나 풀어서 스타일링 할 수 있고요. 캐시미어가 20%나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가볍고 부드러운 텍스처를 느낄 수 있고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같은 디자인과 가격을 가진 프리미어 퓨어 울 로브 더블 코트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은 퓨어 울 100%의 원단을 사용해서 캐시미어 로브 코트보다 무게감이 있지만 두껍고 각이 잡히는 실루엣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남성적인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어나더오피스-보이저 발마칸 코트. 활용성을 극대화한 발마칸 코트입니다. 그동안의 시그니처 요소였던 카라의 스티치와 충전재를 없앴다고 하는데요. 울캐시 9010의 비율과 두꺼운 이중주기로 편직되었고 울마크 컴퍼니 인증을 받은 원단을 사용해서 보다 따뜻하고 편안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눈여겨볼 만한 디테일은 외관의 포켓 4개와 이너 포켓 2개까지 총 6개의 포켓을 사용할 수 있어서 실용성을 최대치로 높였습니다. 카라 깃을 세우고 플라켓을 채워서 바람을 막아주는 스타일링도 할 수 있는데요. 원단의 퀄리티라든지 디테일의 조합이라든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40만원대의 가격이지만 한번 사놓으면 베이직 아이템으로 오랫동안 질리지 않고 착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상세 이미지에서 보여주는 착장처럼 입으면 도시적인 느낌으로 연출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이저 볼드 발마칸 코트. 이 제품도 앞서 소개한 발마칸 코트와 전체적인 외관은 동일하지만 원단과 약간의 디테일의 차이가 있는데요. 22온스 울 100% 이중직 원단을 사용했고 포켓 디테일과 카라 스티치로 차별화를 주었습니다. 특히 카라 스티치가 눈에 띄는데요. 오중의 카라 스티치로 더욱 견고하고 거칠고 남성적인 이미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좀 더 각 잡히는 실루엣이 연출되는 100% 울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캐시미어의 부드러움보다 좀 투박하고 남성적인 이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애프터프레이-투어리스트 발마칸 코트. 최근 국내 발마칸 트렌드를 이끌었던 1세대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호주산 메리노 울 90%의 높은 함량을 가지고 있는 발마칸 코트입니다. 이중직 펠트 소재로 편직되어서 따뜻하고 적당히 여유로운 핏으로 코트의 정석이 아닐까 싶네요. 두 개의 아웃 포켓과 티켓 포켓으로 구성되어 투어리스트 이름답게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특이하게 이 제품은 다크 네이비 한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같은 패턴, 같은 디자인이지만 캐시미어가 혼용된 투어리스트 캐시미어 발마칸 코트에는 밝은 그레이와 블랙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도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만 캐시미어 코트는 가격대가 6만원가량 비싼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알파카 미드 코트. 워크 자켓에서 영감을 받은 mid-length 코트입니다. 카코트나 워크 자켓 등의 길이로 떨어지는 코트인데요. hairy한 알파카 블렌드 원단을 사용했고 좀처럼 보기 힘든 유니크한 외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코트와 다른 디자인을 찾으시거나 기존에 없던 코트 맛을 느껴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기 좋을 것 같네요. 와이드한 카라와 널찍한 아웃 포켓을 가지고 있고 툭 떨어지는 자연스러운 실루엣과 함께 안감이 없어 보다 가볍게 착용 가능하지만 알파카 특유의 hairy한 텍스처 때문에 보온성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네요. 다음은 브라운야드-퓨어 울 벨티드 코트. 발마칸 코트 형태의 벨트를 조여서 연출할 수 있는 벨티드 코트입니다. 대부분의 코트가 밀리터리 복식에서 유래돼서인지 이 제품도 남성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평범한 발마칸 코트에서 벨트 하나로 manish한 느낌과 함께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함께 묻어나는 제품인데요. 일본산 퓨어 울 100%의 원단을 사용해서 가볍고 부드러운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보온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군더더기 없는 디테일과 깔끔한 외관을 가지고 있는 코트 한 벌쯤은 가지고 있으면 캐주얼한 착장이나 포멀한 착장 등 범용성 있게 착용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처럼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좋은 원단을 사용한 코트 한 벌쯤 가지고 계신다면 후회는 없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reversible 발마칸 코트. 패리스 트위드, 아브라함 문과 함께 트위드로 유명한 말라리우스의 트위드 울 100% 원단을 사용했고요. 겉면으로 트위드 특유의 체크가 느껴지는 소재와 안감으로 코튼 100% 트윌 원단을 사용해서 취향대로 뒤집어가며 입을 수 있는 양면 reversible 코트입니다. 사실 요즘은 reversible 코트를 찾아보기가 힘든데 이렇게 브라운야드에서 제작해줘서 반가운 마음도 있고 reversible 제품 대부분 그렇듯 가격은 좀 비싸지만 하나의 제품으로 두 가지 맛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돈된 디테일을 가지고 있지만 소매 비조, 앞중심 여밈과 포켓에 사용의 솥불 단추 등 퀄리티를 놓치지 않았고 적당히 여유로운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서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되네요. 다음은 타일레 마네라 테일러드 오버코트. Domestic 브랜드 중에서 French chic 무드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브랜드 중 하나인 타일레의 더블 코트입니다. French chic를 표방하는 브랜드답게 peaked 라펠, box shoulder 실루엣과 maxi한 길이로 시크하고 섹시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 높은 함량의 울 멜톤 원단을 사용해서 정석적인 코트의 두께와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각 컬러가 혼용률이 다른데 그레이 컬러가 헤링본 패턴의 원단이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박스 숄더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데요. 슬랙스나 데님과 함께 날렵하고 굽이 있는 부츠나 더비와 함께 매칭하면 생로랑이나 셀린느 같은 French chic의 느낌을 더욱 잘 연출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세인트 싱글 브레스티드 오버코트. 마찬가지로 박스 숄더와 maxi한 기장을 가지고 있는 싱글 코트입니다. Notched 카라로 디자인되었고 마네라 코트보다 좀 더 차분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착용했을 때 박스 숄더의 존재가 뚜렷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엣지 있는 실루엣이 잘 보이는 제품입니다. 두 제품 모두 어깨는 넓지만 가슴이 비교적 넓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두꺼운 innerwear보다는 얇은 니트나 셔츠와 함께 매칭하면 보다 편안하고 따뜻하게 착용 가능할 것 같네요. 개성이 뚜렷한 제품이지만 스타일링에 따라서 다양한 코디 컨셉으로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렉토 클래식 테일러드 더블 브레스티드 코트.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French chic 선두주자 렉토의 더블 코트입니다. 앞서 소개한 타일레보다 좀 더 고가의 가격과 high quality를 지향하고 있는 브랜드이고요. boxy한 실루엣과 130cm에 가까운 긴 길이를 가지고 있고 20% 이상의 높은 비율의 캐시미어 함량을 가지고 있는 울캐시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힘있고 탄탄한 실루엣이 연출되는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basic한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 눈여겨볼 점은 소매 부분의 사선 라이닝으로 미니멀한 포인트를 줬는데 공장에서 마무리 단계에서 레제끼라는 프레스로 강하게 다림질을 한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이 렉토만의 시그니처 디테일이라고 느껴지네요. 안감도 폴리와 큐프라가 섞인 원단을 사용했는데 큐프라가 부드럽고 촉촉한 텍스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분 좋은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격이 비싼 만큼 보이지 않는 곳에도 신경을 쓴 부분이 인상적이네요. 다음은 울 싱글 코트와 헤어리 울 싱글 코트. 마찬가지로 boxy한 실루엣과 maxi한 기장감을 가지고 있는 notched 카라 싱글 코트입니다. 특이한 점은 앞중심에 단추가 없어 오픈된 채로 착용할 수 있게 디자인되었다는 점인데요. 디자이너 브랜드답게 과감한 연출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울 싱글 코트와 헤어리 울 싱글 코트가 디자인은 같지만 원단과 컬러를 다르게 출시했는데 헤어리 울 싱글 코트의 이름에서 느낄 수 있듯이 기모감 있는 원단의 텍스처를 느낄 수 있고 이태리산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매력적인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렉토의 시그니처 디테일인 프레스 라이닝을 소매와 뒷판 절개 라인에 적용해서 아이덴티티를 잘 살려내었네요. 미니멀, French chic의 느낌을 동시에 잘 표현한 제품으로서 렉토의 매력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아모멘토의 래글런 코트. 절제된 디자인, 미니멀한 디테일과 아방가르드한 실루엣을 넘나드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아모멘토의 래글런 코트입니다. 울 87%의 함유량을 가진 원단을 사용했고 100cm가 안되는 mid-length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적 특징으로는 소매 패턴을 앞면은 래글런, 뒷면은 세딘 소매로 디자인해서 구조적으로 설계했고 뒷면의 트임과 허리끈을 조이면 hourglass 실루엣이 연출되도록 구현했다고 하는데요. 원단으로서 엄청난 이점을 가져간다기보다 미니멀한 디테일과 착용했을 때 의도된 실루엣 연출에 강점을 둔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100cm가 안되는 비교적 짧지도 길지도 않은 길이감이 호불호가 탈 수 있겠다고 생각되지만 최근 이 정도의 길이감과 적당히 여유로운 사이즈감을 가진 코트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미니멀한 아이템으로 깔끔하게 코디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는 아이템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다음은 유스 레더 트림 맥코트. 미니멀한 디자인과 시크하지만 트렌디한 요소를 담고 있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유스의 맥코트입니다. 슈퍼 엑스트라 울 70%, 캐시미어 30%의 상급 코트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가볍고 따뜻하게 착용하기 좋은데요. 비교적 베이직한 디자인의 발마칸 코트이지만 카라 밑 부분에 양가죽을 덧대었고 지그재그 스티치로 포인트를 준 부분이 인상적입니다. 이 가죽 패치로 남성적인 느낌과 함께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함께 주는 듯해서 매력적인 제품으로 다가오는 듯 하는데요. 소매 끝 비조 안쪽과 포켓 안쪽 부분에도 가죽 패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 쓴 부분에서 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방향성까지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가격이 다소 높긴 하지만 원단, 부자재, 디자인 등 모든 부분에서 납득이 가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레이 컬러 착용해보고 싶긴 하네요. 다음은 앤더슨벨 마티아 샤기 울 로브 코트. 국내에서도 이젠 많이 알려졌고 해외에서도 개성있는 디자인으로 유명세를 탄 브랜드 앤더슨벨의 샤기 로브 코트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hairy한 텍스처를 느낄 수 있는 울 원단을 사용했고 특히 그레이 컬러가 굉장히 hairy해 보이는데요. 컬러별로 다른 혼용률을 가진 원단을 사용해서인지 가격대도 다르게 책정되었고요. 브라운 컬러는 원단의 텍스처가 비교적 차분해 보이지만 알파카가 73%나 되는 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볍고 따뜻하게 착용 가능해 보이네요. 로브 코트답게 벨트가 장착되어 있고 카라를 올려 단추를 채워 착용 가능하고 뒷면의 요크가 이중 플랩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오버한 실루엣과 maxi한 기장을 가지고 있어서 트렌디하게 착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다만 착용하는 사람의 스타일에 따라 호불호를 탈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카젠티노 래글런 코트. 카젠티노 원단의 텍스처를 표현한 발마칸 코트입니다. hairy한 게 털이 복슬복슬한 강아지 털처럼 느껴지는데요. 이태리 비센티노사의 원단을 사용했다고 하고 울, 알파카, 모헤어 등의 원사가 혼용되었습니다. 팝한 컬러의 원단을 사용했는데 카라 뒷면에 컬러풀한 트위드 원단을 사용해서 포인트를 줬고요. 가장 상단의 단추도 유니크한 단추를 사용해서 앤더슨벨만의 독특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만 남성분들에게는 다소 어려운 컬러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취향이 맞는 분들에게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247의 싱글 벨티드 핸드메이드 코트. 앞서 소개한 발마칸 코트와 다르게 핸드메이드 제품인데요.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핸드메이드 코트는 일반 코트와 달리 안감이 없거나 반 안감만 쓰고 고유한 봉제 방식으로 훨씬 가볍고 특유의 찰랑거리는 실루엣으로 많은 분들께 인기가 있었죠. 최근에는 핸드메이드보다는 발마칸 코트라든지 싱글 코트라든지 클래식한 봉제 방식으로 만들어진 코트가 대세이긴 합니다만 이런 핸드메이드 코트 하나 정도는 소개해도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그레이 컬러는 울캐시미어 혼방, 네이비 컬러는 울 혼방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가격도 다르게 출시되었는데요. 좀 더 가볍고 부드러운 텍스처를 원하시면 그레이 컬러를, 좀 더 무겁고 투박하지만 두꺼운 원단감으로 클래식한 울 원단을 원하시면 네이비 컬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라를 세워 바람막이로 사용할 수 있는 카라 placket 디테일과 벨트, 소매 비조 등 basic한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고 가격도 비교적 합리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퀄리티와 가성비 좋은 핸드메이드 코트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국내 브랜드 제품이었고 다음은 국내 컨템 브랜드 제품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스템 옴무 캐시미어 블렌드 backslip 패딩 싱글 코트. 여러분들 혹시 솔타시를 아시나요? 솔리드 옴무, 타임 옴무, 시스템 옴무 이렇게 세 브랜드를 지칭하는 용어인데 그 중에서도 basic하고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시스템 옴무의 싱글 코트 제품입니다. 깔끔한 외관을 가지고 있으며 울캐시 혼방 원단과 내부 안감의 가벼운 패딩 충전재를 사용해서 일반 코트보다 따뜻하고 편안하게 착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two button 싱글 여밈과 notched lapel, 딱 전형적인 basic한 코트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타임 옴무 캐시미어 블렌드 detachable 탭 코트. 시스템 옴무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지향하는 타임 옴무의 발마칸 코트입니다. 울캐시 원단을 사용해서 부드럽고 따뜻함이 특징인데요. 가격대가 가격대인 만큼 고급 원단을 사용했고 깔끔하고 잘 정돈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래글런 소매, 카라를 세워서 고정해서 바람을 막아주는 placket, 후면에 버튼으로 여밈이 가능한 트림까지 정말 오래 입을 코트 하나 장만하고 싶다고 하시면 이 컨템 계열 제품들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가격 때문에라도 관리를 열심히 하시면서 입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4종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개인적으로는 세피아 브라운 컬러가 가장 매력적인 컬러라고 느껴지네요. 다음은 우영미 울 블렌드 하이넥 코트. 솔리드 옴무 회사에서 나오는 최상급 라인 우영미의 랩코트입니다. 그레이는 울캐시 혼방 원단, 블랙은 울 알파카 혼방 원단입니다. 부드러운 터치를 원한다면 그레이 컬러를, hairy한 터치를 원한다면 블랙 컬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notched lapel 형식으로도 연출할 수 있고 랩코트 형식으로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취향대로 스타일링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벨트도 장착되어 있고 우영미의 시그니처 metal tab도 후면 넥라인에 장식되어 있습니다. 클래식한 코트가 지겨우시거나 디자인이 가미된 코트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double breast long 코트. 우영미 파리 컬렉션에서 나왔던 더블 코트입니다. 해군 피코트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디자인인데요. 피코트보다 길게 나왔고 해군의 상징적인 닷 모양이 새겨져 있는 은장 단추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견장 디테일도 요즘 잘 안 보이는 디테일이어서 눈에 띄긴 하는데 뭐랄까 개인적으로는 요새 트렌드와는 거리가 좀 있어 보이지만 또 이상하진 않고 오히려 잘 안 보여서 괜찮아 보이는 듯한 효과가 있는 것 같네요. 이 제품에서 가장 눈에 띄는 디테일이라 하면 동양 회화가 프린팅된 안감과 소매의 시보리 디테일인데요. 소매의 시보리는 탈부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컬렉션에 나온 제품이라서 그런지 과감한 디자인이 인상적인데 그만큼 많은 분들의 취향에 맞는 제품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우영미에서 이런 코트도 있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컬렉션에서는 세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현재 판매 중인 색상은 dark navy 한 색상입니다. 여기까지 컨템 브랜드를 포함해서 국내 제품도 소개해봤고요. 끝으로 해외 브랜드 제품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캡틴 선샤인 트래블러 코트.
현행하는 발마칸 코트의 근본에 위치해 있는 제품입니다. 매 시즌 carryover 되는 제품이며 시즌마다 원단이 조금씩 달라진다고 합니다. 올해 제품은 극세 울 섬유 16.5 마이크론 슈퍼 140수 울 원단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탄력도 느껴지고 가볍고 부드러운 원단이라고 하는데 이 트래블러 코트 원단에 대한 정보는 찾아보면 칭찬 일색이라서 제가 굳이 더 보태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적당히 퍼지는 A라인의 실루엣과 시그니처 디테일 같은 3포켓 그리고 래글런 소매까지 제품명처럼 여행자에게 필요한 수납 공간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제품이라고 생각되네요. 현재 국내에도 캡틴 선샤인 매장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국내 전용 색상 블랙 컬러가 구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네이비 컬러를 선호하고 저도 네이비가 가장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되네요. 디자인으로 보나 브랜드 이미지로 보나 퀄리티로 보나 한번 사두면 정말 오래 입을 수 있는 제품으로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엄브렐라 코트. 캡샤에서 나온 또 다른 발마칸 제품 엄브렐라 코트입니다. 트래블러 코트보다 옷 사이즈 기준 약 9cm 정도 길게 나왔고 A라인으로 퍼지며 찰랑거리는 실루엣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지 좀 더 dressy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외관은 트래블러 코트보다 좀 더 절제된 디테일을 가지고 있고 hairy한 원단 텍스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울 알파카 혼방 이중지 원단을 사용했고 가볍고 따뜻하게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보이지네요. 가격은 트래블러 코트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출시됐지만 이 제품도 한번 사두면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오라리 슈퍼파인 울 모조 수티엔 칼라 코트. 구매했던 분들의 의견 대부분 원단이 넘사라는 평을 가진 제품입니다. 이 제품 원단이 부드러워서 당연히 캐시 혼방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울 100%여서 놀랬다는 후기가 생각나는데요. 원단만큼은 호평 일색의 브랜드라서 코트 추천하기 가장 좋은 브랜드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네요. 깔끔하고 정돈된 외관을 가지고 있고 컬러감과 원단, 실루엣으로 승부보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15.5 마이크론 160수 울 원단을 사용해서 아주 부드럽고 가벼운 원단감을 느낄 수 있음과 동시에 따뜻하게 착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문제는 가격인데 일본 제품 특성상 현지에서 구매하고 tax free 받는 방법이 가장 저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펀지 본디드 와이드 웨일 울 스티엔 칼라 코트. 모조 스티엔 코트와 비슷한 사이즈감을 가진 제품입니다. 조금 다른 것은 앞면은 새틴 소매로 되어 있던 점과 스트라이프 결이 느껴지는 원단을 사용했다는 점인데요. 이 원단은 120수로서 앞서 소개한 코트보다는 좀 더 두꺼운 울 원단이고 뒷면에 신축성 있는 폴리 원단을 본딩해서 이중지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착용 시 더욱 볼륨 있는 실루엣이 연출되는데요. 뒤에서 보면 래글런 소매로 보일 수 있도록 패턴 플레이한 것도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라리답게 절제된 디테일로 디자인되었고 maxi한 기장으로 여유로운 사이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기 좋은 아이템일 것 같네요. 다음은 르메르 더블 울 랩코트. 이미 너무 유명한 브랜드죠. 앞전에도 우양미의 랩코트를 소개하긴 했는데 르메르의 랩코트는 매 겨울 시즌 나오는 제품이고 가격의 차이가 꽤 나긴 하지만 좀 더 근본에 가까운 제품이라서 준비를 해봤고요. 부드럽고 밀도 높은 양면 울 원단을 사용했고 unlining 제품입니다. 스탠드 칼라로 디자인되었지만 단추를 풀러서 wide notched 칼라의 형태로도 착용할 수 있고 랩코트 특성상 감싸는 느낌을 내기 위해 오버한 사이즈로 제작된 것 같네요. 블랙과 브라운 2종 컬러로 출시되었고 개인적으로는 브라운 컬러가 르메르의 이미지와 더 잘 맞지 않나 생각되네요. 다음은 폴로 랄프로렌 폴로 코트.
스포츠 코트의 근본, 클래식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코트입니다. 실제로 폴로 선수들이 착용한 코트에서 유래되었는데 현존하는 브랜드 중에서 클래식한 폴로 코트를 가장 잘 구현해 놓은 제품이지 않을까 싶네요. 높은 고지에 있는 peaked 라펠과 덮개가 달린 아웃 포켓, turn up된 소매, 허리 후면의 벨트 장식, 볼드한 스티치 간격 등 현재의 트렌드와는 거리가 있지만 클래식 그 자체라는 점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네요. 낙타털 100%의 원단을 사용되었는데 막스마라 같은 코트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도 사용하는 만큼 원단의 퀄리티는 말할 것도 없고 여유만 되신다면 구매하셔도 후회는 없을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400만원에 육박하는 가격이 부담스럽다면 비스포크에서 맞춤으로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다음은 올드조 슬립백 젠트 코트. 최근에 조금씩 알려지고 있는 브랜드 올드조의 발마칸 형태의 코트입니다. 원단이 조금 특이한데 린넨 61%, 실크 39%의 혼용으로 보통 알고 있는 울실크라든지 울캐시의 혼용이 아닙니다. 일본 특유의 빈티지하면서 요철감을 느낄 수 있는 원단을 사용했는데요. 실크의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꽤나 부드럽고 소프트한 실루엣으로 떨어질 듯 하네요. 뒷면의 트임을 높은 위치에서 시작되게 설정해놓고 단추로 그 트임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오픈하여 착용했을 때 바람에 의해 확 벗겨지지 않도록 안쪽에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소매 기장이 좀 짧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원단이 주는 매력이 크기 때문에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국내에서는 구하는 게 쉽지 않을 듯 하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기회가 되신다면 일본 현지에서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올겨울 어떤 코트가 괜찮은 선택일지 준비해봤는데요. 최근 트렌드가 확실히 발마칸 코트가 대세인 것 같아서 발마칸 코트 위주로 많이 소개하게 됐습니다. 코트라는 품목이 싸구려 제품도 1, 20만원은 그냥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괜찮은 제품을 구매하려면 정말 까다롭게 봐야 하는데 제가 소개한 제품들 중에서 고르시면 후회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오늘 제품 중에서 마음에 드시지 않아서 고민이시라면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 원단 혼용률. 두 번째, 외관 및 원단 텍스처. 세 번째, 부자재 및 디테일. 일단 코트라면 기본 원단이 울이기 때문에 울 함량이 최대한 높은 걸 추천드리는데요. 물론 울 함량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괜찮은 제품을 건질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울도 다 똑같은 울이 아니고 질적으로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실제로 착용해보고 착용감이 좋은지 터치는 부드러운지 확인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이왕 사는 거 돈값 하는 거 구매하셔서 오래오래 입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 있으시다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성심성의껏 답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